네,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네, 아름답죠? <laughs> 저는 늘 미소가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. 지금 저는요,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컬러가 있어요. 나는 어떤 컬러를 가지고 태어났을까? 그런데 그 컬러라는 것을 우리가 보통 색채라고도 이야기를 하죠. 근데 그 색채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숨겨져 있는 언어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그 언어들이 나와 어떤 접목을 하게 되며 그 언어를 통해서 나는 어떤 성향과 어떤 기질을 갖게 되었으며, 그리고 그 언어를 통해서 나는 어떤 대화법을 갖고 있는지, 그리고 그 컬러가 나에게 어떤 복을 주는지. 컬러가 복을 준다니까 참 신기하죠. 그런데 컬러에는요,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들어있어요. 이 컬러는요, 지구가 탄생을 하면서부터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컬러는 흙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됐고요. 벽화도 보면 다양한 컬러가 있잖아요. 그 색이 있는데 그 흙의 색을 가지고 컬러가 시작이 되었고요. 우리 신체에는 빨주노초 파남보라는 7가지 차크라가 있어요. 그런데 나는 어떤 차크라를 소유하고 있는지, 그리고 그 차크라를 통해서 나는 사람들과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모든 비밀들을 우리 선생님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. 숨겨져 있는 나만의 독특함, 나만의 개성, 나만 어필할 수 있는 나만의 숨겨진 골든 노하우를 우리 선생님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. 저는 국민대학교에서 심리미술 지도교수를 하고 있고요. 그 뇌과학 연구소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컬러와 또 관계된 뇌의 역할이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각을 통해서 바라보는 우리들의 뇌 속에 있는 나의 컬러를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자, 우리 선생님들 저랑 만나시면 행복이 5배가 증가됩니다. 예, 사랑합니다. 교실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